유디티 유디티라는 브랜드의 부스를 둘러봤습니다. 저는 이번 박람회에서 처음 봤는데요. 전동공구, 에어공구, 유압공구를 전문으로 판매하는 회사입니다. 다루는 분야가 다르다 보니 부시, 디월트 같은 일반 전동공구 브랜드와는 제품 라인업이 좀 달랐습니다. 만져보고 마감에 들었던 것 중 하나가 공구 그립이 얇아서 손에 잘 맞네요. 평소에는 보기 어려운 충전식 유압공구의 모습입니다. 저도 여기서 처음 봤네요. 용도는 굵은 케이블을 자르는데 사용한다고 합니다. 전기 쪽에서 다루는 큰 케이블 작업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공구인 것 같습니다. 카탈로그를 보니 세신버팔로 브랜드를 운영하는 크랩텍에서 제휴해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건 마그네틱 드릴인데 주로 고정해놓고 철제에 구멍을 내는 작업을 하는데 사용합니다. 무거운 물건을 끌어올릴 때 쓰는 체인 블럭도 다양한 종류가 전시되어 있습니다. 유압공구 쪽 브랜드답게 에어 컴프레셔에 연결해 사용할 수 있는 유압공구들도 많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컴프레셔도 따로 유디티 브랜드를 달고 나오는 게 있네요. 각도 절단기나 코어 드릴, 교반기 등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큰 힘을 내야 하는 공구들이 많은 느낌이었습니다.